유방의 등장, 영웅 유방. 한고조 유방에 대한 다음 백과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무엇이 문제였는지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진나라 말기의 혼란을 마감하고 천하를 통일한 사람은 바로 유방이다. 그는 강소성 패현 사람으로 양친의 이름조차 모르는 미천한 농민 출신이었다. 한고조 유방은 패현 사람이 아닌 풍현, 풍국 출신이며 양친의 이름조차 모르는 미천한 농민이 아니었다는 진실을 밝혀드립니다. 신풍, 한고조 때 설치한 현 이름이다. 지금 섬서성 임동 경기에 있다. 서경잡기 기록에 의하면 한고조 유방은 멀리 떨어진 고향 풍읍에 거주하던 부친 태상황을 궁중 안으로 옮겨 거처하도록 하였다. 그러나 부친은 고향 풍읍에서 평생 동안 좋아했던 고향 풍물이 없었으므로 즐거워하지 않았다. 한고조는 이에 부친을 위해 신풍이라는 도시를 새로 만들어 옛날 고향에 살던 사람들을 실제로 이주시켜 그대로 놀게 하자 태상황이 기뻐하였다 한다. 신풍에서 볼 수 있듯이 한고조 유방의 부친은 태상황이며 한고조 유방의 고향은 풍현, 풍국이고 단지 그가 정장으로 있었고 봉기의 깃발을 들었던 곳이 패현, 패국이었으니 정확히 분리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왜 한고조 유방의 출생을 백과사전에서 폄하해 놓았을까요? 이곳 신풍은 또한 정조대왕의 무대 화성부에도 등장합니다. 고전 번역원의 다산시문집을 인용합니다. 듣자하니 지금 화성부에 단단한 철옹성을 쌓고 있다던데 날뜻한 누대 무지개에 닿아있고 화려한 누각에는 교룡을 그렸구려. 건업의 강산이 수려하고 신풍에는 초수가 무성하지. 왕릉의 상서로운 기운 서려 있어 일만주 소나무를 해마다 심는다오. 다산시문집에 정조대왕의 무대 화성부에 한고조 유방의 무대 신풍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냥 우연일까요? 결코 우연이 아니겠지요. 유방의 고향, 한고조 유방의 고향을 밝혀봅시다. 비는 주나라의 태빈 빈주 혹은 빈국이다. 태조 이성계의 본관 전주이기도 하다. 또한 여기가 한나라 유방의 고향 풍패이기도 하다. 모두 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의 전주비에 나오는 정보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의 몇 조각을 인용합니다. 형승, 국가의 풍패로 산천이 용수하다. 주나라의 조상이 일어난 곳이요 일도의 으뜸이다. 역사 속의 전주가 한고조 유방의 고향 풍패였던 것입니다. 이 지역이 풍읍이고 이곳이 삼국지의 영웅 조조의 고향 패국으로 한고조 유방의 고향은 풍읍인 안주이며 이곳 패수가 흐른 패국에서 봉기했던 것입니다. 용비어천가의 시 몇 수를 보면서 위에서 이야기한 사정을 한번 살펴봅시다.
제십팔 장 한나라 고조 유방이 정장이 되어 있을 때 진나라 시황의 장지인 이산으로 일꾼을 이끌고 간 일이 있었는데 그때 일꾼이 대부분 도망치고 말았다. 그러나 그 중에 장사 여남은 사람이 유방을 따라가기 자청하고 나섰으니 이 사람들은 유방이 나라를 세우는데 공을 세웠다. 이성계의 손자인 목조가 전주에서 기산으로 함경도로 옮아갈 때에 백칠십여 호가 자의로 따라가게 되었다. 진시황제의 장지 이산은 여산, 여산인 관중입니다. 같은 지역 출신인 한고조 유방과 이성계의 손자인 목조가 민심을 얻은 것을 비유해서 이씨 가계의 덕을 한고조 유방과 비교해서 뿌리가 깊고 명망이 높음을 마음껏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고조 유방의 고향인 풍국은 주나라의 모국인 빈국이며 태조 이성계의 본관인 전주로서 후한 마렵 천하를 움직일 인물이 이곳 풍패에서 다시 등장하니 그의 이름은 다름 아닌 삼국지의 영웅 조조입니다. 제 나라의 부활. 주나라 무왕의 총참모는 강태공으로 그는 염제 신농인 천수강씨의 후손으로 제 나라를 봉지로 받게 됩니다. 제 나라는 또한 제씨의 나라이기도 합니다. 즉 강태공이 제씨의 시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진승과 오강의 난 이후 제 나라가 부활했는데 왕이 제씨가 아닌 전씨라고 합니다. 제 나라 임금 전담, 사촌동생 전영, 그의 아우가 전횡으로, 그러면 제 나라에서 왕위가 바뀐 사연을 추적해 봅시다. 사기세가를 인용합니다. 진완은 진여공 진타의 아들이다. 진완은 자신과 가까이 지낸 세자 오구가 살해되자 곧바로 도망쳐 제 나라로 들어가 살았다. 그때 제 나라에서는 환공이 즉위하여 십사 년이 되는 해였다. 진완이 죽자 그에게 경중이라는 시호를 내렸다. 경중은 치맹이를 낳았다. 경중이 진나라로 망명하여 받은 봉읍 전을 전, 진과 함께 성씨로 삼았다. 그 후 진완인 전완의 후손 전걸과 전상이 두 사람의 군주를 범하고 제나라의 국정을 전담하였던 것이다. 제나라의 전씨는 진치에서 분파된 성으로 진씨들이 제나라에 가서 강태공의 후손들을 물리치고 기반을 잡았던 것으로, 진승이 진땅을 기반으로 반란의 봉기를 올렸을 때 제나라에서는 전씨가 부활하였고 진승과 제나라의 군주 전씨는 같은 혈육이었던 것입니다. 진나라의 구세주 장항과 진승의 최후. 진승은 자신의 본국 진땅에서 진왕을 칭하고 드디어 기원전 이백구 년 군사를 나누어 진나라의 여러 곳을 동시에 공격하게 하였다. 주력군은 주문에게 맡겨 한수 너머의 진나라의 본토인 함양 북경을 공략하게 하였고, 오광은 고양의 형양, 무신소소 장의 진연은 조나라 지역, 주불은 풍읍의 위나라, 등종은 초나라의 구강, 송류는 남양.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진 이세 황제 호해는 처음 진승과 오강의 난이 발생하자 당황하였지만 반란이 진압되고 있다는 허위 보고에 방심하고 있다가 주문이 이끄는 대군이 제왕의 도시 북경 함양의 코앞 진나라까지 다다르자 사태의 심각함을 깨달은 이세 황제가 조정회의를 열기에 이른다. 이때 소부 벼슬을 지내던 장한이 진언하기를 지금은 적의 주력군이 북경 관중의 코앞에 이르러 각 지역에 있는 지원군을 받을 수 없고 또한 지원을 요청할 수도 없는 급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묘안을 얘기하고자 하오니 현재 진나라에는 죄를 지어 형을 받은 수십만의 죄수가 있으며 이들이 아방궁과 황릉공사 및 각종 부역에 투입되어 있으며 현재는 사정이 급해 정규군을 모을 수가 없으니 이들을 모두 사면해 주어 진압군을 조직하면 급한 불을 끌 수 있을 것이니 윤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니 이세 황제는 장한의 건의를 받아들여 장한을 대장으로 진압군을 편성하니 진군과 반란군의 전면전이 드디어 시작되었던 것이다. 장한은 주나라의 개국공신 강토공의 후손으로 장씨는 강씨에서 분파된 성입니다. 장한이 이끄는 진군은 보급로가 멀고 행군에 지쳐있던 주문이 이끄는 장초군과 맞서 싸우니 장초군은 대패해서 후퇴했고 주문은 조나라의 조양으로 후퇴했으나 장한이 추격해와 다시 이곳에서 패전했고 삼천인 민지로 후퇴하여 진지를 갖추었으나 장한이 또한 추격해와 포위된 상태에서 주문은 자결하였으며 주문이 이끌던 장초군은 해산되었던 것이다. 고양의 형양을 포위하던 장초군의 장수 중 전장 등은 이 패배를 듣고 서로 모의해 무능하고 교만해졌다는 이유를 들어 상관 오강을 암살하고 그 지휘권을 빼앗아 자신들이 직접 장한과 맞서 싸우기로 했다. 이에 오강을 속여 죽이고 그 머리를 장한에게 보내니 장한은 전장을 영융과 상장으로 삼았다. 전장은 이귀 등에게 형양의 포위를 맡기고 정병을 거느리고 오창까지 나아가 장한과 회전을 벌였으나 전장은 죽고 군대는 격파되었다. 장한은 더 나아가 형양으로 진격해 형양을 포위한 장초군마저 격파하고 이귀 등은 죽었다. 장한은 겹에 주둔한 장추의 장수 등렬을 별동대를 보내 무찌르고 자신은 허에 주둔한 장추의 장수 오서를 무찔렀다. 등렬과 오서는 모두 진승에게 달아났고 진승은 등렬을 죽였다. 장한은 마침내 장추의 서울 진까지 이르러 장추와 싸웠고 상주국 방군 최사가 전사했다. 장한은 진 서쪽에 주둔한 장하와 맞서 싸웠고 진승은 성을 나와 장하를 성원했으나 장하도 전사했다. 마침내 진현을 빼앗긴 진승은 달아나던 중에 오자 장가에게 죽었고 장가는 진나라에 투항했다.
진승과 오강이 봉기한 지 반년 만에 살해당하고 장초의 반란군은 무너졌지만 이들이 혁명의 불씨를 밝혀 전국에 널리 퍼져나가 각 지역의 봉기를 촉진시킨 결과 진나라는 멸망하게 되었던 것이다. 항우와 유방도 진승과 오강의 난이 없었으면 등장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진나라의 구세주 장안의 등장으로 서서히 사라져가던 진나라의 운명이 기사회생했고 파죽지세의 진승과 오강의 난의 불씨가 꺼져버렸으나 이는 다시 불타오를 항우와 유방 등장의 전주곡이었던 것이다.